어머니, 혹시 9월 2차 소비쿠폰 신청하셨어요? 아니, 1차 받았는데 또 신청해야 하나? 네, 어머니. 자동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직접 신청하지 않으면 최대 55만 원을 그냥 날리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정말 중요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여러분께 돌아갈 소중한 돈을 놓치실 수도 있어요. 특히 9월 2차 민생회복 소비쿠폰에 관한 이야기인데 1차를 받으셨던 분들도 반드시 다시 신청하셔야 한다는 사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십니다. 오늘 이 시간이 끝나면 여러분은 놓치기 쉬운 55만 원을 확실히 받는 방법을 알게 될 거예요. 저는 지난 30년간 사회복지사로 일하면서 수많은 어르신들의 복지 상담을 해드렸습니다. 그 과정에서 정말 안타까운 일들을 많이 봤어요. 받을 수 있는 지원금이 있는데도 모르고 지나치시거나 신청 방법을 몰라서 포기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작년 코로나 재난지원금 때가 그랬습니다. 제가 상담했던 김순자 할머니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스마트폰으로만 신청받는다고 하는데 나는 어떻게 해야 해요? 그냥 포기하는 수밖에. 이런 말씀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아팠습니다. 분명히 받을 수 있는 돈인데 방법을 모른다는 이유로 포기하시는 걸 보면서 제가 더 적극적으로 도움을 드려야겠다고 다짐했죠. 그래서 오늘은 9월 2차 민생회복 소비쿠폰에 대해 정말 자세히 그리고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만 제대로 들으시면 헷갈리는 부분 없이 확실하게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먼저 가장 중요한 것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1차 소비 쿠폰을 받으셨던 분들도 2차는 반드시 다시 신청하셔야 해요. 자동으로 들어오는 게 아닙니다. 이 부분을 놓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얼마 전에 상담했던 박영수 할아버지께서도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아, 1차 받았으니까 2차도 자동으로 들어오는 줄 알았는데요. 다시 신청해야 한다고요? 네, 맞습니다. 반드시 재신청하셔야 해요. 신청 기간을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9월 22일부터 10월 31일까지입니다. 이 날짜를 꼭 기억하시고 달력에 표시해 두세요. 미루시다가 놓치는 일이 절대 없어야 합니다. 신청 방법은 크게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온라인으로 하는 방법입니다. 카드사 앱, 카카오뱅크, 토스 같은 앱에서 24시간 언제든 신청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오프라인으로 주민센터나 해당 카드사, 은행에 직접 가서 신청하는 방법입니다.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주민센터에 가시면 직원이 친절하게 도와드립니다. 신분증만 챙겨가시면 돼요. 혹시 자녀분이 대신 신청하시려면 위임장과 신분증이 필요하니 미리 준비하시길 바래요. 제가 지난달에 만난 이순희 할머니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주민센터에 갔더니 직원이 정말 친절하게 도와주더라고요. 스마트폰 몰라도 괜찮다고 다 해준다고 하면서요. 이렇듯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주민센터에 가셔서 도움을 받으시면 됩니다. 이제 누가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국민의 90%가 받을 수 있어요. 소득 상위 10%만 제외되거든요. 대부분의 분들이 해당하신다는 뜻이에요. 기준은 건강보험료로 봅니다. 직장가입자 기준으로는 4인 가족 월 29만 원 이하, 지역가입자는 월 36만 원 이하면 받으실 수 있어요. 혼자 사시는 분들은 이보다 훨씬 낮은 금액이니까 거의 다 해당하실 거예요. 특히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계층 분들은 더 많은 금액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본인이 해당하는지 확실하지 않으시면 주민센터에 전화해서 물어보세요. 저 소비쿠폰 2차 받을 수 있나요? 라고만 물어보시면 됩니다. 건강보험료만 알려주면 바로 확인해 줄 거예요. 지원금 액수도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일반 대상자는 1차 15만 원, 2차 10만 원으로 총 25만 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차상위계층은 총 40만 원, 기초생활수급자는 총 50만 원까지 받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농어촌이나 비수도권에 사시는 분들은 추가로 3만 원에서 5만 원까지 더 받으실 수 있습니다. 모든 걸 합치면 최대 55만 원까지 가능해요. 지역별로 차이가 있으니까 정확한 금액은 신청할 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25만 원이라는 돈이 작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요즘 같은 시기에는 정말 소중한 돈이에요. 제가 상담했던 최덕순 할머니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선생님, 25만 원이면 우리 부부가 한 달 장 보는 돈이에요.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소식을 하나 더 전해드릴게요. 9월부터 예금자보호 한도가 1억 원으로 늘어났습니다. 기존에는 금융기관별로 5천만 원까지만 보호됐는데 이제는 1억 원까지 보호돼요. 무슨 뜻이냐면 한 은행이 망해도 1억 원까지는 정부에서 보장해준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5천만 원 넘으면 다른 은행으로 나눠서 넣어야 했는데 이제는 1억 원까지는 한 곳에 둬도 안전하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주식이나 펀드, 변액보험은 보호 대상이 아닙니다. 오직 예금과 적금만 보호돼요. 만약 1억 원 넘게 가지고 계시면 초과분은 다른 은행으로 분산해서 넣으시길 바래요. 농협, 신협, 새마을금고 모두 각각 1억 원까지 보호되거든요. 평생 모은 소중한 돈을 안전하게 지키시려면 이런 제도를 잘 활용하셔야 해요. 제가 만난 김철수 할아버지께서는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아, 몰랐네요. 그럼 우리 할머니 명의로 된 통장도 따로 관리해야겠군요. 정말 유용한 정보네요. 이렇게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게 중요해요. 이제 여러분께서 좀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더욱 열심히 준비해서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계속 전해드릴 수 있도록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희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이제 소비 쿠폰 사용처와 유효기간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소비 쿠폰을 받으시면 2025년 11월 30일까지 사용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어디서나 쓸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대형마트, 백화점, 면세점, 온라인몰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반대로 동네 슈퍼, 전통시장, 식당, 약국, 미용실에서는 쓸 수 있어요. 이런 곳들에서 사용하시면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이 되니까 일석이조죠. 여기서 특별한 팁을 하나 드릴게요. 가능하면 지역화폐로 받으시는 걸 추천해요. 지역화폐로 받으시면 5%에서 15%까지 할인도 되고 소득공제도 30%까지 받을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25만 원을 지역화폐로 받으시면 할인 혜택까지 합쳐서 실제로는 30만 원 정도 가치가 됩니다. 그리고 연말정산 때 소득공제도 받으시고요. 정말 똑똑한 활용법이에요. 제가 상담했던 한영옥 할머니께서 지역화폐를 사용하신 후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아이고, 정말 좋네요. 전통시장에서 쓰니까 할인도 받고 상인분들도 좋아하시고 우리 동네 경제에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뿌듯해요. 이런 분들을 보면 정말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단순히 돈을 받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지역사회를 생각하시는 마음까지 갖고 계시거든요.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신청할 때 실수하지 않는 방법이에요. 특히 온라인으로 신청하실 때는 개인정보를 정확히 입력하셔야 해요. 주민등록번호, 휴대폰 번호, 주소 등이 조금이라도 틀리면 신청이 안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카드사마다 신청 방법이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까 본인이 사용하는 카드사의 앱을 미리 업데이트해 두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신청 당일에 앱이 안 되면 정말 당황스러울 수 있거든요. 혹시 온라인 신청이 어려우시면 절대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자녀분이나 주변 분들께 도움을 요청하세요. 요즘 젊은 분들은 이런 것들 정말 잘하시거든요. 제가 만난 조만식 할아버지께서는 이런 경험담을 들려주셨어요. 처음에는 혼자 하려고 했는데 계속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며느리한테 부탁했더니 5분도 안 걸려서 다 해주더라고요. 괜히 혼자 고생할 필요가 없었네요. 정말 맞는 말씀이에요. 도움을 받는 것도 하나의 지혜예요. 자존심 때문에 혼자 끙끙 앓다가 기간을 놓치시면 안 되거든요. 이제 놓치기 쉬운 주의사항들을 말씀드릴게요. 첫째, 신청 기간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10월 31일까지입니다. 달력에 표시해 두시고 가능하면 미리 신청하시길 바래요. 둘째, 신분증을 꼭 챙기세요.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본인 확인이 필요해요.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여권 중 하나면 됩니다. 셋째, 중복 신청은 안 됩니다. 한 번 신청하시면 끝이에요. 여러 번 신청한다고 더 많이 받는 게 아니니까 주의하세요. 넷째, 가족 중에 대상자가 여러 명이면 각자 신청해야 해요. 부부가 모두 대상자라면 둘 다 신청하셔야 합니다. 다섯째, 허위 정보로 신청하시면 안 됩니다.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정확한 정보로만 신청하세요. 여기서 실제 사례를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지난번에 상담했던 윤순덕 할머니의 이야기예요. 할머니께서는 처음에 나는 연금도 받고 있는데 이런 것도 받을 수 있나? 라고 걱정하셨어요. 제가 건강보험료를 확인해 드렸더니 충분히 받을 수 있는 대상자였거든요. 할머니, 연금 받으시는 것과는 별개예요. 소득 기준에 맞으시니까 당당하게 받으세요라고 말씀드렸죠. 결국 할머니께서는 25만 원을 모두 받으시고 지역화폐로 받아서 할인 혜택까지 누리셨어요. 나중에 연락이 와서 선생님 덕분에 좋은 혜택을 받았어요. 정말 감사해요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이런 일들이 있을 때마다 제가 이 일을 하는 보람을 느껴요. 여러분들도 이런 혜택들을 놓치지 마시고 꼭 받으시길 바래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사기 조심하시라는 거예요. 요즘 소비 쿠폰 관련해서 사기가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수수료를 내면 더 많이 받을 수 있다거나 특별한 방법이 있다는 식으로 접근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절대 속지 마세요. 정부에서 지원하는 소비 쿠폰은 수수료가 없어요. 누군가 돈을 요구하면 100% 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의심스러우면 바로 주민센터나 경찰서에 신고하세요. 제가 만난 김영수 할아버지께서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어요. 어떤 사람이 전화를 해서 수수료 5만 원을 내면 50만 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다행히 선생님이 하신 말씀이 생각나서 안 속았어요. 정말 다행이었죠. 이런 사기는 주로 어르신들을 노리기 때문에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이제 예금자 보호한도 확대에 대해서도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1억 원으로 늘어났다는 것은 정말 좋은 소식이에요. 하지만 이걸 제대로 활용하시려면 몇 가지 알아두셔야 할 것들이 있어요. 먼저 예금자보호공사에서 보호하는 금융기관을 확인하셔야 해요. 일반 은행, 농협, 신협, 새마을금고, 상호저축은행 등이 포함됩니다. 각 기관별로 1억 원까지 보호되니까 여러 기관에 분산해서 넣으시면 더 많은 금액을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3억 원이 있으시면 일반 은행에 1억 원, 농협에 1억 원, 신협에 1억 원 이런 식으로 나눠서 넣으시면 모든 돈이 보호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같은 은행 내에서 여러 계좌에 나눠서 넣으시는 건 의미가 없어요. 같은 은행 내에서는 모든 계좌를 합쳐서 1억 원까지만 보호되거든요. 그리고 정기예금, 정기적금, 보통예금, 자유적금 등은 모두 보호 대상이지만 주식, 펀드, 변액보험, 외화예금 등은 보호 대상이 아니니까 주의하세요. 제가 상담했던 박정자 할머니께서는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선생님, 그럼 우리 할아버지 명의랑 제 명의를 각각 따로 계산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개인별로 계산하니까 부부라면 각자 1억 원씩 총 2억 원까지 한 은행에서 보호받을 수 있어요. 이런 정보들을 미리 알고 계시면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더 안전하게 지킬 수 있어요. 요즘 같이 경제가 불안한 시기에는 이런 보호제도를 잘 활용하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자율에 대한 이야기예요. 요즘 금리가 올라가면서 정기예금 이자도 좋아졌잖아요. 하지만 높은 이자율에만 현혹되지 마시고 그 금융기관이 안전한지도 꼭 확인하세요. 예금자보호공사 홈페이지에 가시면 보호대상 금융기관 목록을 확인할 수 있어요. 아무리 이자가 좋아도 보호받지 못하는 곳에 돈을 맡기시면 위험할 수 있거든요. 제가 만난 이계순 할머니께서도 이런 실수를 할 뻔하셨어요. 어떤 곳에서 이자를 엄청 많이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선생님 말씀을 듣고 보니 좀 이상하더라고요.
다행히 미리 상담을 받으셔서 큰 피해를 면하셨죠. 이제 다시 소비 쿠폰 이야기로 돌아가서 받은 쿠폰을 어떻게 현명하게 사용할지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역화폐로 받으시는 게 가장 유리해요. 지역화폐는 각 지역마다 이름이 다르고 혜택도 조금씩 달라요. 서울은 서울페이, 경기도는 경기지역화폐, 부산은 동백전 이런 식으로요. 본인이 사는 지역의 지역화폐가 어떤 혜택을 주는지 미리 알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리고 전통시장을 적극 활용하세요. 전통시장에서는 지역화폐 할인 혜택이 더 클 수 있어요. 게다가 전통시장 상인분들께도 도움이 되니까 상부상조하는 의미도 있죠. 제가 상담했던 최영애 할머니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전통시장에서 지역화폐로 장을 보니까 상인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 덤도 많이 주시고 돈도 아끼고 인심도 받고 정말 좋아요. 이런 게 바로 상생이죠. 개인도 혜택을 받고 지역 경제도 살리고 정부에서 이런 정책을 만든 이유가 바로 이런 거예요. 소비 쿠폰 사용할 때 또 하나 팁을 드리면 유효기간을 잘 관리하세요. 2025년 11월 30일까지니까 시간은 충분하지만 깜빡하고 있다가 기간이 지나면 정말 아깝거든요. 스마트폰 알람을 설정해 두시거나 달력에 표시해 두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아니면 받자마자 바로 사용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계획을 세워서 사용하시는 것도 좋아요. 할머니 쿠폰으로 온 가족이 맛있는 식사를 하자거나 할아버지 쿠폰으로 전통시장에서 장을 보자. 이런 식으로요. 제가 만난 김동수 할아버지 가족은 정말 현명하게 사용하셨어요. 할아버지, 할머니 쿠폰을 합쳐서 전통시장에서 김장용품을 사자. 지역화폐 할인도 받고 온 가족이 함께 김장도 하고 이렇게 계획을 세우셔서 정말 알뜰하게 사용하셨거든요. 이런 식으로 가족들과 함께 계획을 세우시면 쿠폰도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 가족 간의 정도 더 돈독해질 수 있어요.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째, 9월 2차 소비 쿠폰은 1차를 받으셨어도 반드시 재신청해야 합니다. 신청 기간은 10월 31일까지예요. 둘째, 국민의 90%가 받을 수 있고 최대 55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 본인이 해당하는지 확실하지 않으면 주민센터에 문의하세요. 셋째, 예금자보호 한도가 1억 원으로 늘어났으니 이를 활용해서 자산을 안전하게 관리하세요. 넷째, 소비 쿠폰은 지역화폐로 받아서 전통시장에서 사용하시면 가장 유리해요. 다섯째, 사기를 조심하시고 의심스러운 연락이 오면 바로 신고하세요.
이 5가지만 잘 기억하시면 여러분께서 받을 수 있는 모든 혜택을 놓치지 않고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특히 강조하고 싶은 것은 시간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미루시다가 기간을 놓치면 정말 아까워요. 오늘 당장은 아니더라도 이번 주 안에는 꼭 신청하시길 바래요. 그리고 혼자 하기 어려우시면 절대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도움을 요청하세요. 주민센터 직원들은 이런 일로 도움을 요청하시는 분들을 하루에도 수십 명씩 만나요. 전혀 부끄러울 일이 아니에요. 제가 30년간 일하면서 느낀 것은 정보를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가 정말 크다는 거예요. 같은 조건이어도 정보를 아는 사람은 혜택을 다 받고 모르는 사람은 받을 수 있는 것도 못 받아요. 여러분께서는 오늘 이 영상을 보셨으니까 이제 정보를 아는 사람이 되신 거예요. 이 정보를 잘 활용하셔서 받을 수 있는 모든 혜택을 다 받으시길 바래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주변에 계신 다른 어르신들께도 이 정보를 꼭 알려주세요. 혼자만 알고 있기에는 너무 중요한 정보거든요. 제가 만난 정순옥 할머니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이 알려주신 정보를 우리 경로당 할머니들한테도 다 알려줬어요. 그랬더니 다들 너무 고맙다고 하시면서 꼭 신청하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서로 정보를 나누고 도우면서 살아가는 게 진짜 공동체의 모습이 아닐까 싶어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배려가 누군가에게는 큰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복지 정책들이 계속 나올 거예요. 그때마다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평소에 관심을 갖고 계시는 게 중요해요. 주민센터 게시판도 가끔 보시고 신뢰할 만한 정보 채널도 만들어 두세요. 저희 채널도 그런 역할을 하고 싶어요. 어르신들께 정말 필요한 정보들을 쉽고 정확하게 전달해 드리는 것. 그것이 저희의 목표예요. 혹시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가능한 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정보들이 더 필요하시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소비 쿠폰 신청, 예금자 보호 확인, 지역화폐 활용. 이 세 가지만 꼭 기억하시고 실천해 주세요. 작은 관심이 큰 변화를 만들 거예요. 특히 10월 31일이라는 마감일을 절대 잊지 마세요. 달력에 크게 표시해 두시고 가족들께도 미리 말씀해 두세요. 나 소비 쿠폰 신청해야 한다고요. 제가 상담했던 한 할아버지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선생님, 나이가 들수록 이런 정보를 놓치기 쉬워요. 그래서 가족들한테 미리 말해두고 챙겨달라고 해요. 정말 현명한 방법이에요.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건강도 잘 챙기시길 바래요. 아무리 좋은 혜택이 있어도 건강하지 않으면 소용없잖아요.
요즘 환절기라서 감기 조심하시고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도 잊지 마세요. 소비 쿠폰으로 좋은 음식도 사 드시고 예금자보호 확대로 안심하시고 건강한 일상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제가 지난 30년간 복지 상담을 하면서 느낀 것은 작은 정보 하나가 한 분의 인생을 크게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도움이라도 될 수 있다면 정말 기쁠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9월 2차 소비쿠폰 신청 꼭 하세요. 1차 받으셨어도 2차는 따로 신청하셔야 해요. 10월 31일까지니까 미루지 마시고 꼭 신청하시길 바래요. 그리고 예금자보호 한도도 1억 원으로 늘어났으니 이것도 잘 활용하셔서 소중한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세요. 여러분의 노후가 더욱 안정되고 행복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혹시 주변에 이런 정보가 필요한 지인분들이 계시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에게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다음에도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